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서정욱 김건희 공천 메신저. 네, 이 서정욱이 윤석열, 아주 윤석열 맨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김건희 공천 메신저인가 이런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명태균과 허경영, 윤석열, 김건희 라인과 복잡하게 얽혔나. 네, 이 명태균은 제가 계속 방송했죠. 네, 명태균이 허경영과 호영호재하고 지냈다. 그리고 이 명태균이 500억 하늘궁을 허경영에게 물려주기로 했다라는 그러한 보도 내용 뿐만 아니라 이 명태균이 허경영 여론조사 조작 의혹, 그래서 허경영이가 실질적으로 0.83밖에 안 나왔어요, 대선 때. 그런데 이 명태균과 관계된 여론조사 기관에서 보면은 여론조사가 무려 5.5%, 뭐 5.5가 넘어가는 4.6% 막 이런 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여론조사 조작 의혹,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안녕하십니까 허경영입니다 하면서 투표 독려 그 전화, 그 여러 가지 논란을 일으켰죠. 네, 그 전화의 2억 4천만 원을 명태균과 관련이 있다라는 그 여론조사 기관에 허경영이 지급을 했다라는 그런 보도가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 명태균과 허경영의 관계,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 라인과 복잡하게 얽혔나. 그 윤석열 김건희와 명태균은 이미 다 아는 관계죠. 여기서 이제 허경영이 명태균과 이 관계가 드러나는 거죠. 호영호재. 그리고 이 허경영이는 완전히 지금 사법 리스크 덩어리죠. 한 100여 개의 고소고발이 진행돼 있는 이 허경영입니다. 이거 굉장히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인물인데, 그런데 이 서정욱이 김건희 공천 메신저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인데, 서정욱에 대해서 저는 추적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MBC PD수첩에서 미국인 전 판사의 죽음 의혹을 파헤치면서 이 허경영을 계속 추적을 하는 거죠. 이 추적을 하는데, 이런데 이 갑자기 뭔가 여러 그 MBC PD수첩 PD에게 여러 정보가 제공이 됐습니다. 네, 여러 정보가 제공이 되면서 아, 참 이거 뭔가 한번 조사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들을 했어요. 네, 그런데 이제 하나하나 드러나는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명태균에 대한 고발장을 넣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하나 모든 게 드러나지 않겠느냐. 그러면은 사실상 미국인 전 판사의 유족은 이 서정욱과 결국에는 김건희의 관계성, 윤석열과의 관계성, 여기에다가 명태균, 그리고 이 명태균과 허경영과의 관계성, 이런 복잡한 얽힘이 있지 않았느냐, 이러한 사실들을 깨달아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총체적으로 진실이 드러나는데 가까이 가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특히나 미국인 전판사 죽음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가족들이 계속 지금 협조를 안 하면 수사 진척이 안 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간암 환자 사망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직접 양주 경찰서까지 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반응이 오지 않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협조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면 참 이거는 안타까운 일이다. 그렇다라면 더 강력한 수사망이 작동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 또한 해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서정욱, 오늘 이 기사를 보게 되면은요. 자, 여기 보면은 김건희 총선 직전에 김상민 검사 국회의원 댁에 도와달라 청탁, 명태균 측 녹취가 공개됐다. 이게 나오죠, 지금. 명태균하고 김건희가 총선 직전에 김상민 검사가 고생을 했다라는 거죠. 조국 수사 때 정말 고생 많이 했다. 김상민이 의창구 국회의원 댁에 도와달라 말했다고 이제 명태균이 이거를 얘기를 하면서 총선 공천에 개입한 정황으로 이것을 이제 지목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근데 이 김상민에 대해서 오늘 유튜브에서 이게 하나 터졌어요. 김건희 공천 메신저가 서정욱, 이거 MBC 뉴스에서 이렇게 보도가 됐어요. 헛소문 일축했는데 영상 턱 해가지고 서정욱이 김상민을 언급하는 영상이 나옵니다. 이게 또 나와요. 여기 나오죠. 네, 요 부분이 이제 의혹을 증폭을 시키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강혜경은 명태균, 김상민 공천에, 네, 강혜경이 얘기한 거죠. 명태균이 김상민 공천에, 김상민 공천은 이제 김건희가 이렇게 언급했다는 내용이 나왔는데 서정욱 고성국이 언급됐다. 네, 요 부분이 이제 MBC 이 지금 시선 집중해서 여기 나온 거죠. 요 내용. 네, 그래서 강혜경, 명태균, 김상민 공천에 서정욱, 고성국을 언급했다. 네, 요거 철저하게 조사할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미국인 전판사 죽음 유가족들인 그 사건에 대해서 깊이 있는 사고가 필요하다라는 부분들을 명백하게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이 양주경찰서에서도 이 부분을 언급한 적이 있어요. 네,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대한민국 이 변호사들이 이 서정욱에 대해서도 한번 좀 알아보게 되면은 이 서정욱이 한번 볼게요. 네, 이 프로필을 보게 되면은 네, 이 서정욱이 지금 보니까 네, 이 서정욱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서정욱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보면은 네, 이 서정욱이 지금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70년생으로 나와 있고 법무법인 민주의 변호사다. 서울대학교 대학원 법학을 수료했다. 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정치 변호사들이 많죠. 정치 변호사들. 정치적으로 상당히 서정욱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거의 뭐 전담 변호사처럼 행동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 그리고 김건희 공천 메신저 서정욱 아니냐 이런 의혹이 지금 MBC에서 이렇게 보도가 된 이러한 정황, 그리고 지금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죠. 네, 강혜경, 명태균, 김상민 공천에 서정욱 고성국을 언급했다. 이 김건희는 총선 직전에 김상민 검사 국회의원 되게 도와달라. 조국 수사에 이제 고생했다. 이런 건데요. 이거 이제 조사하다 보면 김건희 조사를 통해서 그러면서 김상민 검사 이 국회의원 공천 의혹과 더불어서 그리고 이 유튜버에 지금 나오고 있는 공천 메신저가 서정욱 헛소문 일축했는데 영상이 나왔죠. 저도 이 영상을 보니까 서정욱이 김상민, 그러니까 김건희가 언급했다라는 그러한 김상민에 대해서 서정욱이 언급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이 허경영 사건과 연관해 가지고 한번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점점 점점 하나하나 진실이 드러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